경남 브리핑입니다. 창원 현대 비앤지스틸에서 직원 두 명이 철판에 깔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십팔 일 오후 세 시쯤 철판을 얇게 하는 압연 공정 설비를 수리하는 과정에서 삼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철판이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고로 직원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은 크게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상시 근로자 수가 사백여 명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입니다. 부산 고용노동청은 이 사업장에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으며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거제 해역에 내려진 패류 채취 금지가 전면 해제됐습니다. 장목면 시방리와 능포동 해역에서 채취한 자연산 담치류에서 지난 일월 패류 독소가 검출됐는데요. 이후 지난 사월 이십일 능포동 해역에서 기준치를 넘는 패류 독소가 검출되면서 거제시는 패류 채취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거제시는 국립수산과학원의 패류 독소 불검출 조사 결과에 따라 채취 금지를 해제했으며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우리 스팔하자. 이게 무슨 말인지 의문이 드는 분들 많으시죠? 풀어 말하면 스레드 팔로우하자라는 말입니다. 스레드는 페이스북의 모회사인 메타가 새로 출시한 에스엔에스로 출시 닷새 만에 가입자 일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틱톡이 구 개월, 인스타그램이 이 년 육 개월 만에 세운 기록을 이 스레드는 닷새 만에 달성한 건데요. 이는 역대 모바일 앱 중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이미 많은 에스엔에스들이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는데 이렇게 스레드 열풍이 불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보여지는 것에 치중된 인스타그램식 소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소통을 하고 싶은 이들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인스타그램은 사진과 영상이 중심이지만 스레드는 텍스트 위주의 소통이기 때문에 좀 더 솔직하게 다가갈 수 있다는 건데요. 전문가들은 인플루언서들이 자리 잡으면서 광고와 꾸며진 모습이 넘쳐나는 인스타그램에 피로감을 느낀 이들이 이 스레드의 순수함에 신선함을 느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 번쯤 나와 남의 일상을 비교하며 우울했던 적 있으시죠? 인스타그램은 인생의 하이라이트만 모아둔 곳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스레드에선 평범하고 사소하지만 그래서 더 소중한 일상과 생각들이 더 많이 공유되길 바랍니다.
합천군과 한국수력원자력이 양수발전소 유치를 위한 협력에 나섰습니다. 두 기관은 지난 십칠 일 업무 협약을 맺고 두무산 양수발전소 유치를 위한 공조와 건설 운영에 필요한 상생을 약속했는데요. 합천군은 지난달 삼십 일 한수원에 신규 양수발전소 건설 부지 유치 신청서를 전달했으며 오는 팔월에서 구월 중 열리는 산업통상자원부 심의에서 최종 선정됩니다. 경남경찰청이 마약 없는 건강한 사회 조성을 위해 마약범죄 예방 캠페인송 공모전을 엽니다. 공모 주제는 마약 접촉의 위험성과 범죄 이용 예방, 대처 방법 등 마약 범죄와 관련된 내용이면 가능한데요. 신청 기간은 다음 달 이십팔 일까지며 참가 희망자들은 음원과 가사 파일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김해시가 타 지역 화장장을 이용한 김해 시민에게 화장장 사용료를 지원합니다. 이는 지난 사월 김해 추모공원 화재로 화장장 운영이 중단된 데 따른 것으로 사월 십삼 일부터 오월 십사 일까지 다른 지자체의 화장시설을 이용한 시민이 대상입니다. 다만 김해에 한 달 이상 계속해서 주민등록을 두고 있어야 하며 분묘를 개장해 화장한 연고자 등도 포함됩니다. 신청은 십칠 일부터 화장한 날로부터 육 개월까지로 김해 추모의 공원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경남브리핑이었습니다.